카카오와 친구들.
카카오 친구들.
안녕.
옌 지우예요.
옌 시우예요.
네, 저는 카카오 이모예요. 지금부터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요?
참외똥 이야기 해볼 겁니다.
네, 참외똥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에서 서울에서 차로 슝슝슝 4시간 정도를 내려오면 경상북도 성주군이 있어요. 경상북도 성주군은 우리가 먹는 참외의 98%를 생산하는 참외를 가장 많이 만드는 지역이에요. 여러분 성주군 들어봤나요?
<laughs>
<laughs> 네, 여러분이 먹는 참외는 성주군에 있는 참외 농사 아저씨, 참외 농사꾼 아저씨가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참외똥이를 해볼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네.
네. 이 이야기는 경상북도 성주군에 있는 지우라는 참외 농사꾼 아저씨의 이야기예요. <laughs> 지우 농사꾼 아저씨는 햇님이 떠오르기 전부터 부지런하게 일어나 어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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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수를 하고 로션을 깨끗하게 얼굴에 슝슝슝 바르고 햇님이 뜨기 전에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laughs> 아기 참외들이 자라고 있는 비닐하우스로 향했어요. 아저씨가 비닐하우스 문을 번쩍 열고 들어갔을 때 아기 참외들이 와, 지우 아저씨다! 지우 아저씨다! 하면서 <laughs> 지우 아저씨를 반겨주었어요. 지우 아저씨는 조그만 아기 참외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영양분을 뿌려주죠. 영양분을 뿌려주죠. 그럼 아기 참외들이 아, 좋아라 하고 쑥쑥 쑥쑥 영양분을 먹고 쑥쑥 쑥쑥 자라났답니다. 우와! 하루는 자, 1을 만들어보세요. 1 쭉 펴주세요. 쭉! 쭉! 쭉 펴주라고 쭉! 하루는 하루 어디 갔어요? 쭉.
여기요.
네. 하루는 참외 지우 참외 농부 아저씨가 이런 고민을 했어요. 아침을 못 먹고 나왔더니 너무 배가 고프다. 참외 향기 정말 좋다. 노랗게 익은, 맛있게 익은 노란 참외를 지우 농사 참외 농사꾼 아저씨가 가위로 뚝뚝 자르다가 그만 요 색깔 노란 참외를 코에다 갖다 대니까 맛있는 냄새. 나도 참외가 먹고 싶다. 지우 아저씨 참외를 맛볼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참외 아저씨는 맛있는 참외 먹어보세요. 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네, 참외를 먹었어요. 참외는 정말 꿀맛 같았어요.
우와, 맛있다.
<laughs> 맛있는 참외 지우 아저씨는 뿅 하고 반했죠. 그래서 참외를 한 개 먹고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네 개 먹고 다섯 개를 먹고 아저씨의 배가 점점 더 불러왔어요. 아저씨, 지우 아저씨 배가 빵 하고 터질 것 같은데요. 괜찮으세요?
네.
<laughs> 참외 아저씨가 참외를 정말 많이 먹어서 배에서 갑자기 소리가 났어요. 배가 아파왔어요. 배가 왜 아파왔을까요?
참외 먹었어.
참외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요. 괜찮아요, 아저씨?
아니요.
아저씨, 화장실에 가야겠죠?
아니요.
화장실에 가야죠. 그런데 참외밭 옆에는 화장실이 없어요. 아저씨는 화장실을 향해서 뛰고 또 뛰었어요. 어이, 땀 한 번 닦고 뛰고 또 뛰었어요. 에이, 땀 한 번 더 닦고 뛰고 또 뛰었어요. 화장실에 도착한 지우 아저씨는 힘을 줘보세요. 뿌직! 하고 똥을 쌌어요. 야, 똥 쌌다. 참외똥 이야기
끝.
다음에는 맛있는 딸기똥 얘기로 돌아올게요. 카카오 친구들
안녕. 카카오와 친구들.